안녕하세요, 엔스입니다. 다시 카메라에 서는 게 조금 어색하긴 한데요. <laughs> 어, 오늘 거의 일 년 반 만에 제 영상이 다시 업로드가 된 건데, 어, 첫 번째 컨텐츠로 뭘 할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저의 싱글하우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독립한 지는 지금 한 칠 개월? 팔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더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게으르고 그래서 <laughs> 세월이 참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제일 먼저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현관에는 특별한 거는 없는데 제가 모으고 있는 마그네틱들이 붙여져 있어요. 윗줄부터 셉 스페인도 있고 밑에 뭐 독일에서 산 거, 그 다음에 로마, 그다음에 밑에는 제일 최근에 갔다 왔던 이탈리아랑, 그다음에 요거는 세부. 세부 건데 엘리도랑 팔라 뭐 그런 것도 더 사고 싶었는데 잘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못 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는 큰 장이 있어요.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없고 제 신발들이 다 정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관에서 왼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불을 좀 켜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 저는 핸드타월을 따로 이렇게 둬서, 어, 그냥 손만 씻었을 때는 이 타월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샤워하거나 이런 거는 큰 타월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비누보다는 물비누를 사용하는 거를 더 선호해서 물비누를 해놓고 있고, 그다음 제가 쓰는 클렌징, 클렌저들, 바디로션들, 그리고 회사 가기 직전에 뿌리는 향수들. 제가 자꾸 향수 뿌리는 걸 까먹어서 나가기 직전에 보이려고 화장실에다 뒀어요. 여기는 샤워부스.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면 이렇게 큰 장이랑 그 다음에 부엌이 나오게 됩니다. 부엌은 다른 평수는 제가 안 가봤지만 생각보다는 크게 나온 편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조리대가 좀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제가 먹던 과자들이고요. <laughs> 제가 사용하는 밥솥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주전자예요. 자주 사용하는 식기들은 밖에 깨-, 빼놨는데 조금씩 자꾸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인덕션은 삼 구짜리가 있고 밑에는 세탁기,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아실 것 같아요. 냉장고고, 그리고 위에는 선반인데 아래는 마루에 대한 거, 엄마 아빠 사진들. 요거는 카프리에서 샀던 아이템인데 이렇게 하면 종이에요. 그다음 이거는 어디였더라? 엘리도에서 받았나? 엘리도 맞나? 어디서 받았지? 아, 이거는 저기 뭐지? 엘리도 파노라마 리조트에서 웰컴 선물로 줬던 거예요. 그 다음에 위에는 그냥 제가 받았던 뭐 편지들이랑 그 다음에 예쁜 것들 놓고 위에는 니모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돌면 거실인데요. 사실 제가 인테리어에 대한 센스가 그렇게 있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그냥 깔끔하게 정리만 해놓고 있는데, 제가 십 년 전에 샀던 그 거울이랑 그 다음에 이것도 선반은 더 오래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같이 샀었는데 제 독립 하우스에도 같이 오게 됐어요. 그리고 소파는 이케아 제품이고, 어, 쿠션도 다 이케아 제품이에요. 모달 이불을 이렇게 깔아놨어요. 어, 이게 더 뭔가 포근하고 저는 더 좋더라고요. 제가 그렸던 그림들, 그림들을 걸어놨는데 사실 안, 못 걸은 그림들이 더 많기는 해요. 근데 마땅히 어떻게 걸어야 될지 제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제가 인테리어 센스가 없어서 그런지. 그리고 왼쪽으로 돌면 제가 제일 애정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이 있고요. 저 지금 이젤이 조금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서 조만간 흰색으로 페인트 칠할 예정이에요. 그 다음 이거는 티비. 이거 티비는 친구가 줬어요. 친구가, 어, 안 쓰는 티비가 있다고 하면서 독립 선물로 줬고, 어, 저는 케이블을 연결을 하지 않고, 어, 그냥 기본 티비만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특히 티비를 많이 잘 보진 않아서, 그리고 인터넷도 인터 집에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케이비에스, <laughs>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비에스만 봅니다. 거실이 다른 평수의 집들보다 되게 크게 나왔어요. 그리고 층고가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거실에서 주방 방향을 보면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위로 보시면 복층 공간이 있어요. 근데 사실 복층은 거의 사용을 하지 않고 있고, 어, 뭐 캐리어 가방이나 아니면 뭐 큰 짐들, 뭐 아니면 휴지, 뭐 이런 애들을 놓는 공간으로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저길 사용 안 해도 공간이 충분히 저한테 넓기 때문에 네, 그냥 이렇게만 사용하고 있고, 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여기 지금 부엌 옆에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왼, 오른쪽으로 오면 제 이제 침실이에요. 촬영한다고 급하게 허겁지겁 치웠는데 <laughs> 어, 우선은 침대는 이게 슈퍼 싱글 사이즈인데 제가 독립하기 전부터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냥 같이 갖고 왔고, 이렇게 보시면 공기청정, 샤오미 공기청정기 놓고, 그 다음에 스탠드 놓고, 그 다음에 이 이불보는 제가 스페인에서 사왔던 제품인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프리지아를 샀는데 지금 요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해요. 마루 사진이랑 제 사진 놓고, 제가 어느 정도 제일 좋아하는 공간인 것 같아요. 자기 직전에 스탠드를 켜놓고 어, 뭐 책을 본다든지 거의 뭐 핸드폰을 하죠. 뭐 핸드폰을 한다든지 그러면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인 것 같아요. 자기 직전에. 뒤로 돌아보면 제 이제 그 화장대가 있어요. 사실 특별한 건 없고 그냥 제가 사용하는 화장품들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예쁜 꽃들도 가끔씩 한 번씩 놓고, 그다음에 목걸이들은 꼽꼽핀 다이소에서 사와서 그냥 꼽아서 걸어놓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저 바구니에는 드라이기랑 고데기가 있고요. 뭐 특별히 소개해드릴 게 없는데 바닥에도 이렇게 러그를 놓는 게, 어, 제가 알러지 비염이 있는데 어, 일어나자마자 찬 바닥을 발, 발바닥에 닿는 게 알러지 비염에 좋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침대에서 내려올 때는 따뜻한 러그를 밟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방에서 바라본 거실은 이렇고요. 사실 제가 이 집이 구조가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꾸미는 센스가 없어서 <laughs> 더 예쁘게 꾸며놓고 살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센스가 혹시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어드바이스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제 첫 번째 독립하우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혼자 사는 게 생각보다 해야 될 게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 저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한다고 생각했는데 뭐 일주일만 지나도 쓰레기도 나오고 설거지할 것도 생기고, 특히 음식 쓰레기, 음식 쓰레기가 너무 생겨서 얻은 팁이라면 수시로, 수시로 치우는 게 나중에 행복하다라는 거고요. 어, 독립을 하려는 생각은 그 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 마루 때문에 사실 가족들이랑 계속 같이 산 이유도 있었거든요. 뭐 굳이 뭐 개 때문에 가, 그 가족이랑 살았다고 하면 좀 웃길 수도 있지만, 어, 저는 마루가 가족의 사랑을 다 받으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행히도 정말 해-, 그 감사하게도 마루가 하늘나라로 가던 순간이 그 집에서 제 품 안에서 정말 행복하게 갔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정말 너무 감사, 가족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왜냐면 제가 돌보지 못하는 순간에 여행 가거나 아니면 뭐 낮 시간대 뭐 이럴 때는 가족들, 특히 엄마가 계속 가-, 마루를 봐줬기 때문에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마루가 간 다음에는 제가 아무래도 혼자 살고 싶다라는 니즈가 엄청 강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사실 제가 삼십 대 중반에 독립을 했는데, 독립을 하는 게 사실 이렇게 막 이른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만의 가치관들이, 어, 생기는 과정에서 엄마나 동생이나 이제 가족들이랑 조금씩 부딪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번 부딪힐 때 좀 크게 부딪히는 경우도 생기고, 그럼 서로, 어, 마음도 다치고 이런 순간도 생겨서, 어, 아, 이게 서로를 위해서도 내가 독립을 하는 게 더 낫겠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이 작년 여름 유월에 제가 이곳으로 이사를 왔고, 엄마 집에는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 가서 거의 엄마랑 주말을 함께 보내고 있고, 동생이랑. 그리고 뭐 특별한 그런 뭐 크리스마스, 설날 이럴 때는 거의 엄마 집에 가서 지내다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의 독립으로 인해서 엄마나 뭐 동생, 뭐 특히 엄마, 엄마 외로움을 느끼거나 그런 거를 정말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최, 최대한 가족들과의 시간을 주말마다 보내려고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독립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사이즈보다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저도 사실 이 집이 조금 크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 다음 이제 이게 계약이 이번, 이번 연도 가, 겨울 때까지로 알고 있는데, 그 이후에 조금 더 작은 데로 이사를 갈까 말까 이렇게 생각을 들기도 해요. 왜냐면 너무 이 집이 크다 보니까 <laughs> 저한테는 제가 사용하는 공간이 사실 거실도 사용하고 방도 사용하지만 굳이 이거에 분리가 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원래는 정말 저는 분리형 이 구조를 너무 원해서 이, 이곳에 왔지만, 이곳을 정했지만, 어, 생각을 해보니까 굳이 그냥 필요한가? 그냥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우선은 고민 중이에요. 우선 이 공간은 정말 너, 저한테 너무 마음에 들고 만족을 하지만 그냥 좀 다른 구조의 집에서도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좀 이 동네가 뭐 집도 지금 너무 마음에 들지만 주변에 공원도 큰 게 있고 도시, 동네 자체가 되게 한가하고 복잡한 서울에서만 나고 자란 상태에서 이곳에 왔을 때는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혹시 사실 계획이 있으시면 이 동네 꼭 추천드립니다. <laughs> 제가 제 회사 사람들한테 너무 이 동네를 추천을 많이 하고 실제로 제 옆자리 차장님은 제 동네로 이사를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 실장님은 저한테 혹시 이 동네 그 지역구에서 커미션을 받는 게 아니냐, 홍보 <laughs> 커미션을 받는 게 아니냐 이런 농담도 하시는데, 근데 그만큼 되게 혼자 살기에 너무 괜찮은 동네예요. 그래서 혹시 뭐 동네 정보가 필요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드릴게요. 제가 목표는 브이로그를 다시 올릴 생각인데요. 어, 잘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편집도 사실 일 년 반을 쉬다 보니까 손에 익지 않고 더 이제 이게 감각도 떨어지고 음악도 다시 찾아봐야 되고 막 이게 고민이 되지만, 어, 앞으로 자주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최대한 올려보려고 할 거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